쉿, PPT 시크릿. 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명함을 파워포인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새로 만든 명함인데 제가 셀프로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이런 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 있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포토샵으로 만들긴 했는데 이 디자인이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로도 충분히 여러분께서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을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이 명함 만드는 제작해주는 사이트를 어디를 선택했냐면 요 비즈프린트라는 곳에서 명함을 제작했습니다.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어, 명함을 이제 만들어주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여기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명함을 만들고자 해서 디자인을 골랐어요. 명함의 형태를 골랐어요. 근데 어, 셀프로 만약에 디자인을 하실 경우에 가이드 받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가이드 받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어, 명함을 만들 수 있는 가이드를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파워포인트가 안 되나 봐요. <laughs> 자, 다른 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예를 들면 저는 요걸로 했거든요. 반짝 볼록 스킨 명함. 네, 여기를 하면 가이드 받기를 딱 눌러보면 파워포인트가 딱 있죠. 여러분들은 다른 이제 디자인 툴 못 다루시면 파워포인트만으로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 클릭하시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사이즈부터 딱 지정이 된 가이드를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를 딱 여시게 되면 다운받아서 이렇게 열려요. 명함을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라 라는 가이드가 딱 열려요. 사이즈도 여기서 지금 지정해 주신 요 사이즈 그대로 파워포인트로 이제 명함을 디자인하셔서 요거를 피디에프로 저장하신 다음에 그쪽으로 이제 업로드 하시면 명함이 제작돼서 배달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디자인 툴 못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파워포인트 파, 파일을 딱 여셨죠. 그래서 제가 만든 것처럼 한번 디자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요 민트색을 대표 컬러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먼저 슬라이드를 여신 다음에 단색에서 저는 제가 선택한 민트색을 요렇게 지금 왼쪽에 있죠. 딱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어, 색을 추출해서 가져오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파워포인트 이천십삼부터 요 스포이드가 있어요. 그래서 스포이드가 있으면 굉장히 편리한데 이천십삼 이하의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어떤 사이트 같은 데서 마음에 드는 색상을 보셨잖아요. 색상을 선택하실 때는 내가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그 선택해 놓은 예쁜 색상 혹은 예쁜 이미지나 그런 데서 색상을 가져오시는 게 음, 실패하지 않는, 색상 추출을 실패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쁜 색상 있는 거를 캡처를 하셨으면 요 그림판으로 불러오세요. 자, 예를 들면 그림판에다가 이렇게 딱 열어, 여셨죠. 이미지를 딱 가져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민트색을 추출하고 싶어요. 그러면 스포이드로 민트색을 콕 찍어줄게요. 그러면 여기 색이 선택이 됐죠. 그 다음에 색 편집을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빨강, 녹색, 파랑의 색상값이 나오게 되죠. 백삼십이, 이백칠, 이백이 이게 요 민트색의 색상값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딱 아셨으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어, 배경 서식에서 단색 채우기에서 다른 색 하시고 사용자 지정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방금 그림판에서 알아낸 색상 값의 정보 알지비 값을 요렇게 숫자로 쳐넣게 되면 확인 클릭하시면 요 민트색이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 이천십삼 이전의 버전을 쓰셔서 스포이드가 없으신 분들은 요렇게 색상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똑같은 민트색을 하고 싶으시면 요 값을 그대로 넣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저는 여기 명함 샘플 보시면 왼쪽에 정원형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자, 원형 타원을 도형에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누르신 상태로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딱 그려줬어요. 자, 도형의 서식에서 먼저 바깥 테두리 선을 없애줄게요. 그리고 컬러는 흰색, 흰색으로 바꿔줬어요. 이렇게 딱 됐죠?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사진을 넣었어요. 명함에 이번에 사진을 넣게 된 계기가 있는데, 저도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일 대일로 만나면 괜찮은데 여러 사람 다수의 분들을 만났을 때 사진이 없으면 나중에 이제 집에 돌아와서 명함을 보면 간혹 헷갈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좀 작게나마 제 사진을 넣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가져와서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배경 제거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배경 제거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요 선택을 끝까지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바깥까지 이렇게 딱 했더니 지금 요 보라색으로 지정된 부분이 배경으로 인식되어 지워지는 부분이고요. 컬러로 인식된 거는 남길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배경이 보라색으로 선택 안 된 이런 부분들이 있죠. 제거를 해야 되는 부분은 제거할 영역 표시를 클릭하신 다음에 선으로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선으로 여기까지 지울 거다라는 걸 선으로 드래그해서, 그리고 여기 아래 하체 부분이 지금 보라색으로 배경으로 인식되어 있죠. 요거는 남겨야 되니까 보관할 영역 표시를 누르신 상태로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면 어 완벽하게 이제 선택이 됐어요. 인물만 컬러로 남고 나머지는 다 보라색 배경으로 인식했죠. 그런 다음에 변경 내용 유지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인물만 남게 됐습니다. 배경은 깔끔하게 지워졌죠. Shift 누른 상태로 드래그해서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줄여줬고요. 지금 도형 뒤에가 있죠. 앞으로 꺼내기 위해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 허리 아래에 선을 하나 그려줄 건데 이게 선을 그려주지 않으면 뭔가 하체가 잘린 <laughs> 상태로 공중에 동동 떠 있으면 굉장히 사람들이 봤을 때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렇게 상반신만 하는데 이 밑에 그 슬라이드 하단에 딱 붙이지 않는 경우에는요, 안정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선을 하나 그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Shift 누른 상태로 드래그해서 선을 그려줬습니다. 색깔은 방금 그 배경으로 썼던 민트색을 선택해 줄게요. 선은 저는 영 점 오 정도 이렇게 딱 했어요. 자, 자 됐어요. 그 다음에 회사 이름을 써줄게요. 회사 이름 ContentsWith 써주고 맨 앞으로 가져오기 했습니다. 폰트는 티몬 몬소리체를 이번에 선택했어요. 글자 크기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키워줄게요. 컨트롤 누른 상태로 대괄호 닫는 거 점 눌러주시면 적당한 크기가 됐을 때 ContentsWith 예, 요렇게 멈춰주시고 저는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해줬어요. 색깔은 민트색으로 바꿔줄게요. 텍스트 옵션에 가셔서 민트색으로 변경해줬어요. 어, 근데 어, 문제가 하나 생겼네요. 지금 원래 명함에서 보니까 다 대문자로 했었는데 여긴 지금 첫 문자만 대문자고 나머지는 지금 소문자로 되어 있죠. 가끔 이런 경우 있으실 거예요. 이때 그러면 다시 대문자로 다시 써야 하느냐? 그러면 손발이 고생하겠죠. <laughs> 이럴 때 쉽게 대문자로 한 번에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하면 키보드에 Shift 에프 삼을 한번 눌러볼까요? 어, 그러면 다 대문자로 한 번에 바뀌어버려요. 다시 Shift 누른 상태로 에프 삼 한 번 더 눌러볼게요. 그러면 전부 소문자로 바뀌죠. 한 번 더 눌러볼까요? 앞에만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뀌죠. 이렇게 Shift 에프 삼을 누르면 대문자, 소문자, 앞 글자만 대문자 이렇게 바뀌니까 혹시 잘못 쓰셨을 때는 Shift 에프 삼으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가끔 잘 쓰는 팁이니까 꼭 기억해 두실게요. 그럼 이제 왼쪽 완성됐고요. 오른쪽에 이름이랑 정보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좀 써놨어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지금 이름이랑 핸드폰 정보, 핸드폰 뭐 웹, 이메일 정보가 있는 거는 딱 쓰신 다음에 왼쪽 맞춤 한번 해줄게요. 저는 이 맞춤을 바깥에 꺼내놨지만 꺼내놓지 않으신 분은 홈에서 정렬해서 맞춤에서 왼쪽 맞춤 하시면 됩니다. 저는 텍스트를 다른 거 좀 더 보기 좋은 걸로 바꿔볼게요. 어떤 걸로 할까요? 제가 주로 많이 쓰는 게 코펍 돋움체 좋아해요. 왜냐하면 상업적으로도 자유롭게 쓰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코펍 돋움체 저는 미디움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미디움으로 선택해줬고요. 이쪽에서 저는 그 텍스트를 쓰실 때 여러분 음, 좀 굵게 가늘게 이런 강약만 잘 조절해줘도 굉장히 조화로워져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제 이름 있죠. 이름 김윤미는 코펍 돋움체에서 저는 볼드체로 좀 바꿔줄게요. 볼드 강조하고 싶어서 사이즈도 좀 키워줄게요. 컨트롤 누른 상태로 엔터키 왼쪽에 대괄호 닫는 거 눌러주면 김윤미 글자가 좀 커졌죠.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다음에 밑에 정보를 쓴 것들은 모바일 요거를 좀 굵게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팝업 돋움체 볼드 선택해줬어요. 웹도 똑같이 해주고 싶어요. 그때는 방금 우리 모바일을 굵게 해주는 작업을 했죠. 그러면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고 싶으면 에프 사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요거는 엑셀에서도 똑같이 통해요. 에프 사 번 유튜브 채널 선택하신 다음에 에프 사 번 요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글자가 좀 작은 것 같아서 한 단계만 좀 키워볼게요. 컨트롤 누른 상태로 대괄호 닫는 거 해서 자, 요것도 전체적으로 키워줄게요. 해서 요렇게 하시면 명함의 디자인이 완료됐습니다. 자, 왼쪽으로 좀 쏠린 것 같아서 전체 다 선택한 다음에 저는 방향키, 방향키로 오른쪽 방향키를 살짝 눌러서 조절해서 요렇게 하시면 명함의 앞면이 쉽게 완성이 됐습니다. 뒷면은 더 간단하죠. 뒷면은 슬라이드 하나 추가할게요. 컨트롤 엠 누를게요. 컨트롤 엠 누른 상태로 Contents With만 저는 썼어요. 뒷면에는 요거 복사할게요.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딱 갖다 놓으시면 자, 명함이 아주 아주 쉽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다 하셨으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고 필요 없는 슬라이드는 delete 키로 삭제하시고 피디에프로 저장하시면 되겠죠. 파일에서 저장. 자, 컨트롤 쉬프트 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컨트롤 쉬프트 S 다른 이름 하셔서 파일 형식을 피디에프 선택하신 다음에 저장 클릭하시면 피디에프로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체에 자, 잘 넘겨주시면 멋진 명함이 완료됩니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